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동학개미운동의 주식 황소입니다. 자, 삼성전자를 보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이렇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주봉 상황을 살펴보고 계신데요. 결국에는 낙폭이 진정되는 그러한 모습에 이러한 구간과 비슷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에는 자, 200주선 라인선의 반등세, 이러한 반등세가 삼성전자가 있었다. 결국에는 36,850원을 찍고 턴하면서 올려준 그 위에 슈팅이 나와준 거의 뭐 더블에 가까운 모습이 나타났죠. 결국에는 이러한 어떤 낙폭 과대인 시점에서 다시 한번 반등세가 크게 나와 있음으로 해서 결국에는 나와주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결국에는 안티들이 윗선에서 판 사람이 안티가 되어서 삼성전자 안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하지만 적어도 이러한 이격은 다 얻어야지만 뭐 성공적인 투자자의 어떤 길로 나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결국에는 삼성전자에 대한 투자를 뭐 멀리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걸로 생각이 들고요. 자, 뭐 5만원 이상의 물리신 분들이 뭐 요런 어떤 공포와 함께 뭐 갑자기 삼성전자 하락하니까 뭐 대외적인 어떤 뭐 문제 때문에 하락하니까 얼마나 호들갑을 떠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나왔습니까? 엉덩이 들썩들썩 이러면서 삼성전자 안 된다고, 삼성전자 지금 살 때 아니라고, 정말 무섭다고 막 하다 보니까 주가가 오르지 않습니까? 결국엔 바닥을 찍는 모습이 나와주지 않았습니까? 결국에는 이러할 때 만약에 5만원 이상에 물려갖고 막 팔았던 사람들은 지금 땅을 치고 후회하는 겁니다. 왜? 삼성전자를 손해보고 판다는 게 그게 말이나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어떤 공포를 조장하는 세력들에게 그냥 내 마음이 넘어가면 손해보고 삼성전자를 파는 거예요. 그러면 이 주식 바닥에서 한 발자국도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런 투자를 만약에 워런 버핏이 했다면 거지 중에 상거지가 벌써 되었을 겁니다. 주식 투자라는 게 그렇게 막 공포가 온다고 해갖고 남들이 막 공포에 막 떨어서 막 두려움에 떨어서 막 삼성전자 작살난다고 막 이런 얘기할 때 무시하는 겁니다. 무시하고 눈가기를 막아야 되는 겁니다. 결국에는 반등세가 나와주고 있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 바닥선에서 만약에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황금비가 내리는 시점, 왜 어디라고 생각합니까? 바로 이 전저점, 요 라인에서 다시 한번 황금비가 내린다면 오히려 더 굳건한 마음으로 더 삼성전자를 투자하는 그러한 어떤 호연지기의 마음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그러한 어떤 마음으로 지금 주식 황소도 어떻게 그 동학 개미 운동 차원에서 외세의 어떤 자본을 삼성전자에게 뺏길 수 없다라는 생각으로 만약에 또 전고점 이탈하면 완전 또 왕창 투자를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 자 보면 우리들은 동학 개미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이런 어떤 변절자들이 나오죠. 이게 보면 <laughs> 어떤 혁명을 할 때 항상 변절자 개미가 나타나기 마련이에요. 주식황소 동학 개미 운동을 하고 있는데 단 한 주도 팔지 않았습니다. 이거 뭐야? 3월 24일 이거 변절자 나온 거 아닙니까? 음? 항상 세작을 조심해야 돼요. 세작을 비밀리에. 이런 어떤 의연한 마음으로 굳건하게 들어왔던 분들은 굳건하게 외국인들의 어떤 자본의 어떤 삼성전자를 다시는 뺏길 수 없다. 양놈들 다 팔고 나가라. 하지만 동학 개미들은 다 산다. 너네들 다시 나간다 해도 너네들 다시 들어올 것이다. 그때는 동학개미들이 오히려 더 굳건하게 들고 있음으로 해서 너네들이 다시 와줌으로 해서 이게 주가가 더 올라갈 것이다. 너네 지금 나가지? 하지만 다시 들어올 거다. 라는 그러한 굳건한 마음으로 해야 됩니다. 주식 투자라는 게 되게 심플해요. 보면 지하철과 똑같습니다. 지금 외국인들이 살짝 내렸죠. 그러면 이렇게 지하철이 가고 있지 않습니까? 가고 있으면 우리 동학개미들이 이렇게 탑승을 하면 됩니다. 여유자금으로 느긋하게. 그러면 이렇게 가다가 다시 정거장에서 외국인들이 타요. 그럼 외국인들이 타면서 주가가 막 올라가면서 10만원 돌파하면 그때 뭐 동학개미들이 또 아유 나 좀 급한 돈이 필요한데 뭐 할 게 있어. 뭐 결혼해야 될 것 같아. 그럼 결혼자금 팔면 되는 겁니다. 그런 거로 투자를 하는 겁니다. 주식 투자가 절대로 뭐 어렵다 이런 거는 절대 없습니다. 되게 쉬워요. 되게 쉬워. 뭐 항상적입니다. 제대로 어떤 주식 투자를 어떤 생각을 가지면, 제가 지금 우리 동학개미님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 아닙니까? 성공적인 동학개미 운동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과연 그럼 5만원 이상에서 뭐 물리시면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걱정은 요런 걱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삼성전자 굉장히 위대한 기업인데 더 위대한 기업이 나타난다면 또 그런 쪽으로 뭐 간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뭐 주가가 떨어진다고 손절하고 손해보고 판다, 이거는 절대로 안 되는 겁니다.
자, 찰리 멍거가 얘기했던 워런 버핏의 스승, 찰리 멍거 좋은 자, 스승? 스승보다 좀 좋은 자, 파트너, 뭐 워런 버핏이 찰리 멍거한테 많이 배웠죠. 매도가 일어나야 이상적인 경우는 훨씬 좋은 위대한 기업을 찾았을 때입니다. 라고 찰리 멍거는 얘기했습니다. 이 얘기입니다. 삼성전자 굉장히 위대한데 더욱 위대한 종목이 만약에 나타난다면 우리 그 뭐 동학개미 21번째 동학개미님이 21번째 동학개미님이 더 위대한 나 종목이 나와서 나 저쪽으로 갈래 그러면 아 그러냐고 그러면 가도 되신다고 이런 거는 갈 수 있어요. 근데 이 어떤 동학개미 운동을 하고 있는데 주가가 떨어진다고 잔고가 마이너스 났다고 그 팔아버린다고 나 동학개미 운동 그만할래 하면서 나가버리면 그건 변절자하고 똑같은 거예요. 주식은 팔 때까지 모릅니다. 팔 때까지 확정 수익이 아니에요. 잔고를 막 변하죠. 뭐 주식 한두 번 합니까? 그래서 굳건한 마음으로 주식 투자를 해야지만 우리 동학개미님들이 반드시 이번 운동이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근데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 이 공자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다. 황소야, 내게 앎이 무엇인지 가르쳐주마. 아는 바를 안다 하고 모르는 바를 모른다 하는 것이 그것이 앎이다. 라고 공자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자, 주식황소야, 너 삼성전자가 위대한 기업인지 아니? 압니다. 그러면 단기 시세 아니? 모릅니다. 장기 시세 아니? 압니다. 장기적으로 관점으로 접근하면 10만원 갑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전혀 뭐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마음으로 주식 투자해야지만 이 운동이 성공적으로 외세의 어떤 침략에서 벗어나서 삼성전자가 우리 동학개미들의 어떤 운동이 성공함으로 해서 우리 개개인의 어떤 국민들이 어떤 애국의 어떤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자유의 길로 나아갈 수 있다. 이런 점을 말씀드리면서 커피 먹지 마시고 비싼 커피 먹지 마시고 그 커피 아끼셔서 여유자금으로 이렇게 삼성전자를 투자하는 게 올바른 길이다. 이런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말씀을 드린지 아시죠? 그런 점을 말씀드리면서 자, 주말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정보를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댓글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축복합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